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동규입니다. 오늘은 고혈압 환자 교육자료 두 번째 올바른 혈압 측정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 강의는 고혈압이 의심되거나 진단받은 분들을 위한 강의입니다. 적극적인 혈압 조절을 위해 본 강의 내용의 도움을 받도록 하십시오. 고혈압 환자는 집에서도 규칙적으로 혈압 관리를 하여야 합니다. 가정용 혈압계는 재택혈압 관리를 위한 필수적인 의료기기입니다. 가정용 혈압계가 없다면 반드시 구비하도록 하십시오. 가정용 혈압계의 구매 방법은 본 영상 말미에 의료기기 구매 안내 항목을 준비하였으니 참고하십시오. 가정용 혈압 측정은 상완 위팔 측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한고혈압학회 및 가정의학회는 국제적으로 공인된 자동혈압계 측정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혈압계는 손목형이 아닌 상완, 윗팔 자동혈압계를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스마트워치를 이용한 혈압 측정은 일부 제품들의 경우 의료기기 표준의 허용 오차 범위를 만족시키고 있어 혈압 측정 장비로 사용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자가 측정 오류가 흔하고 일반 혈압계를 기준으로 값보정을 거치지 않았을 경우 스마트워치를 통한 혈압 측정의 신뢰도는 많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고혈압학회는 스마트워치 혈압 측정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스마트워치 혈압 측정 후 일반 혈압계로 추가 측정하여 혈압계의 오차를 보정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 이 분 간격으로 삼 회 반복하여 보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 측정 시 다음의 사항을 기억하십시오. 혈압 측정은 최소 삼십 분 전에는 흡연, 커피, 운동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등받이 있는 의자에 앉고 양 발을 꼬지 않고 바닥에 닿도록 하십시오. 측정 커프는 위팔, 심장 높이에서 측정하도록 하십시오. 혈압 측정 전 최소 오 분 동안 안정을 취하시고 이 분 간격으로 이 회 측정하도록 합니다. 고혈압 의심 시 첫 일주일간은 매일 아침 저녁 혈압을 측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혈압은 기상 후 한 시간 이내에 혈압약 복용 전에 측정하도록 하십시오. 저녁 혈압은 잠자리 들기 전 혹은 저녁 식전에 측정하도록 하십시오. 대한고혈압학회에서 제시한 혈압 측정의 올바른 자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그림을 참고하여 주십시오.
혈압 측정 후 수축기 백삼십오 이상 또는 이완기 팔십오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라면 의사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약을 복용 중이라면 좀 더 엄격한 혈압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양팔의 혈압 차이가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을 보인다면 혈관 질환을 확인하기 위해 의사의 진료를 받도록 하십시오. 예, 이상, 어, 고혈압 환자 교육자료 두 번째, 올바른 혈압 측정 방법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건강주치의 김동규티비의 김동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들 건강하시고 안녕하십시오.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